나?
네. 지금 세 개째인 것 같은데 내가 본 것만 해도.
플레이. 대신 일상화는 안 사.
아, 그래요? <laughs> 그렇게 아,
모든 건 다 농구화. 일상화는 아예 안 사. 아, 이거 아이고 아이고.
거의 그냥 작업화만 입고.
작업화도 어서. 아예.
그럼 농구화로 출근하세요?
어.
대박.
들어갔어?
아, 아니요. 와, 진짜 찐 농구 사랑이네.
르브론 신고 출근해. 우리는 어차피 작업화 떠 나와 회사에서.
음. 아, 그럼 거기서 그냥 작업화로 갈아 신는 거구나.
출퇴근만 하면 되니까 어차피.
아, 출퇴근할 때 농구화 신고.
근데 그건 이제 게임에선 못 신지. 일상 신었으니까.
네. 아,
그러니까 게임에서 좀 무거워갖고 안 신는 거 있잖아. 그런 걸 일상으로 돌리고,
아, 그런 것들. 아, 그렇게 로테이션 돌리는 거구나.
불편하거나 뭐 그런 거는 다 일상으로 돌리고.
아, 그런 식으로.
어.
아, 기가 막히다. 와, 나는 생각지도 못했다. 농구화를 그렇게 신는다고.
농구 빼고 안 신어.
그럼 뭐, 좀 소비해도 되죠. 아우. 설마. 아이고, 까비 아깝소. 코모도 팀이 피지컬이 엄청 좋네요. 아, 다들 뭐 그거 하시나 봐. 헬스 하시나 봐. 아, 이거 봐. 근육 보여요? <laughs> 와, 씨. 타이슨이네.
작은 현우도 코모도 아닌가?
응. 몰라요.
코모도 맞을까요? 작은 현우?
아, 그래서 현우한테 다들 헬스 배우나? 야, 씨.
No.
저분 어깨가 장난 아닌데요?
누구? 5번?
5번.
아, 5번. 또 5번 전에 봤었어.
저거 못 봤어요. 요즘 거의 마동석인데요, 마동석?
너 있었을 때 오셨을걸?
이거 기억이 안 나지, 나.
근데 그때는 코스튬 세션.
아,
약간 조준영감한테 생각하시네.
몰라. 저 처음 보는. 일단 저 팔뚝을 처음 봐. 일단,
우리도 있잖아, 그 한 명, 그 피자 가게 하시는 분.
아, 그분. 아, 그분 말고. 아니, 그분은 검정색 팔뚝이고, 저분은 하얀 팔뚝. <laughs> 하얀 팔뚝.
와우. 수철님. 아, 왠지 안 맞을 것 같아.
나는 뭐 그냥 부딪히면 날아가겠네.
아, 발목이 안 좋아서 지금.
3 포인트 5개. 오!
와.
와우. 뭔가 들어갈 것 같았어.
3점? 90번 빠르더라.
2점, 2점, 2점.
90번 이판 치나?
20번이요?
90번 빠르던데? 어.
나이스. 까비, 까비. 나이스, 나이스, 형님.
야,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2점.
짧아, 짧아.
다리 탔어. 다 보여.
왜 들어가?
형, 영삼이 형은 들어가는 거 좋아해요.
들어가지 말아야지. 아니, 안 들어가도 돼, 영삼이 형은.
뭐 컨택 해가지고 하는 거 좋아해. 그래서 그래요.
피지컬이 밀리잖아. 들어갈 필요 없지.
그거 거의 습관이라니까.
나이스.
아이고.
아하. 아하, 파울.
와우. 흑토마, 흑토마. 어, 뭐야. 닌자 거북이다.
뭐가?
문규 형 닌자 거북이 같아. 문규 형 닌자 거북이야. 어떻게 누구 한 명 다치겠어. 야.
피지컬이 좀 밀려.
야. 미드 샷 쏴야겠다. 뭐지? 저 팀 좋은데?
팀이 좋은데 이게 개개인은 안 돼.
응. 이상하다.
데려주는 사람이 없잖아. 아무도.
누구야? 진환이 형이랑 그 누구야?
호윤이 형 있어야 돼.
아, 맞아. 호윤이 형. 기가 막히지.
둘이 잘 맞아. 나 파울 아니야?
아니래요.
내가 슈팅으로 승부 봐야 되는데.
패스가 없어.
아, 다 슈터야.
아이고, 아깝다.
지난이 형을 제외하고는 다 슈터라서. 역전!
오!
패스가 안 돼, 패스가.
그래도 우리 잘하는 거예요, 우리. 우리 잘하죠. 기가 막히죠? 우리처럼, 예, 완전 1번이야.
아까 상윤이 형 패스 기가 막혔어.
우리처럼 해야지, 농구. 쉽게 쉽게.
어우, 저기도 피지컬 농구네.
오. 예.
훈이 형도.
1번. 어? 기분 좋다고요?
상윤이.
<laughs>
나이스!
네, 뭐 하세요? 오, 위험, 위험, 위험.
저도 피지컬 좋네, 저 사람도.
피지컬 다 좋아요, 여기.
속도 빠르고.
네.
아저씨가 들어가.
와. 1점? 그래도 막상 막한데요? 아, 목일 잘했다. 재밌다.
90번이 아니고 0번이었나? 빠르던데, 아까.
개왕 컨셉에 쓰고 있어.
3?
오, 야.
설마. 어우.
역시 웅석이 형 힘이 좋아. Good shot! 저 웅석이 형 100%예요, 저기.
근데 던지질 않았는데 주셨어.
속공, 속공, 속공.
아니, 딱.
자세는 좋았어. 타이밍은 좋았어.
그죠, 그죠. 네.
가끔 보면은 습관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, 아니요.
아니, 공이 떠나질 않았는데.
딱 노마크 때 바로 쏴주는 그 느낌이 들었을 때 good shot이라고 외치는 거죠. 네. 네.
아, 이분 키도 크시네.
그 타이밍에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good shot.
아니, 어떨 때는 슛 아니에요.
아, 그건 제가 낚인 거. <laughs> 뚫러다가 이제 feinting은 어쩔 수 없지만 그건 제가 예측할 수 없어요.
부럽다. 다 키가 커.
쉬어.
Good, good, good moving. Good moving. Good shot.
까비.
Good pass.
어, 나이스.
아, 좋다. 좋다, 좋다. 코모도 잘하시는데. Good shot!
아직 100%를 쓰지 않았어요.
100% 쓰지 않았어요? 저 한 10% 썼어요, 지금. 입만 살았어.
아, 아예 바로 올라왔습니다.
어우, 아깝다. 와, <laughs> 뭐야, 저거.
요! 아, 나이스!
공현이 형 나이스 샷. 저거 어떻게 쓰는 거야? 14초.
민정.
네?
찰리 브라운. 민정.
닌자가 오기. 등딱지만 딱 있으면.
켈빈 봤어?
<laughs> 봤어요, 봤어요.
네.
어? 저분 저번에 왔을 때 완전 3점수 잘 들어가는데.
여유가 있어 보이시는데.
응. 저번에 엄청 잘하셨어요. 오늘은 좀 컨디션 안 좋은 것 같아요.
딥3.
나이스 파.